그러니까 비의랩소디 최재훈 어, 어, 랩으로 커버하는데 하나는 이제 올렸고 속사포로 이제는 버터 버전으로 불러겠어요. 버터 버전으로 제가 개발한 겁니다. 버터 버, 버터랩입니다. 버터랩 커버. Let's get it! 이제 눈물 그쳐 나를 봐요. 오늘 그대 더 아름다워. 내게 이 모습조차 또 남지 않도록 그냥 고개 돌려요. 그저 미안한 마음뿐이죠. 그대 위해 해줄 게 없어. 모두 다 이해할게요. 그대 아끼는 마음 그분들도 같을 거란 걸 한참 동안 비틀거렸죠. 그대 사랑했던 그만큼 떠나가요. 아주 먼 곳으로. 그대 소식 내게 올 수 없어. 그만큼 다 잊어요. 내게 마지막이 될 사람도 모두 다 버려두고 갈게요. 나를 위해 많이 했었단 거 알고 있죠. 다 감사해요. 하나 이룰 수 없는 거 어쩔 수 없죠. 내가 용기 낼게요. 이제 죽는 날까지 사랑한대도 와 가질 수 없는 그대인 걸 와, 떠나가요. 먼 곳으로. 그대 소식 내게 올 수 없을 만큼 다 잊어요. 내게 마지막 다시.